서울 외고에서 온,
충주여고에서 온, 서울 반포고등학교에서 온,
현대청운고등학교에서 온,
대전 대성고등학교에서 온,
분당고에서 온,
대원외고에서 온 변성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유비에스 백육 기 아나운서 이현아입니다. 오늘따라 고려대학교에는 교복을 입고 나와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이 첫째 주 월요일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함께 이번 달 행사는 어떤 모습일지 함께 둘러보러 가보실까요? 여러분 따라오세요.
저희 고려대학교에서는요, 매월 첫째 주 월요일에 이런 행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교복을 입고 오는데,
아 진짜 고대에 매주 월요일마다 이 교복을 입는 문화가 있다는 거 몰랐는데 드디어 이 고대인이 돼가지고 이 교복을 입게 돼서 너무 설레고,
근데 제가 지금 스물세 살에 새내기로 입학했는데 제가 이제 스물세 살에 이 교복을 입고 다시 학교를 지낼 줄은 상상도 못했고요.
이번 달에는 저희는 교복에 좀 엣지를 주어봤습니다. 다음 달에는 좀 더 분발해 볼게요.
오늘 교복에 포인트가 있다면 조끼를 빼고 좀 캐주얼하게 입은 저의 이 캐주얼 룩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봄이니까 따뜻한 날씨를 담아서 좀 더 화사하게 입으려고 이렇게 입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오늘은 만우절이니까.
짠! 여러분 놀라셨죠? 오늘은 사월 일일 만우절이니까 고대에서는 매월? No no! 매년 만우절에만 교복을 입는 문화가 있답니다. 여러분도 만우절 즐겁게 보내셨을 거라 생각하고 앞으로도 저희 케이유비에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케이유비에스 백육 기 아나운서 이현아였습니다. 속여서 죄송해요.